원어민들만 쓴다는 게 너무 아깝지 않나요? 제 학생들에게도 말했는데 저는 여러분들이 would rather를 활용해서 일상 대화에서 영어를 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당신의 삶의 변화를 가져다 드리는 달변가 영쌤입니다. 여러분들이 회사를 다니는데 점심시간이에요. 동료들이 와가지고 같이 점심 먹을까? 이렇게 물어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같이 먹을까? 혼자 먹을까? 고민을 하다가 오늘은 혼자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나 오늘 그냥 혼자 먹을게. 자, 이거 나 오늘 그냥 혼자 먹을게. 영작 가능하신가요? 이거를 영작해보라고 제가 시키면요, 대부분 이 세 가지 문장을 벗어나지 않게 영작을 합니다. I'm going to eat alone today. I will eat alone today. I wanna eat alone today. 아마 여러분들도 이 세 가지 안 벗어났을 거예요. I'm going to, I will, I wanna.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이 세 가지 중에 무엇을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다 잘 하셨어요. 근데 이 문장 한번 입에 붙여볼게요. I'd rather eat alone today. I'd rather eat alone today. 어때요? 굉장히 어색하지 않나요? Would rather. 이 표현 아마 안 배우신 분은 없을 거예요. 원어민들도 정말 많이 써주고 잘 써주는 표현인데 이상하리만큼 우리는 이 표현을 안 씁니다. 되게 어려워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일상 대화에서 정말 많이 쓸 수 있는 would rather, 이걸 우리가 왜 안 쓰는지, 어떻게 쓰면 되는지 다 알려드릴게요. 제 학생들은 저한테 이 would rather 강의 듣고 다 would rather를 활용해서 문장을 만들고 쓰거든요. 여러분들도 이 영상 끝나면은 그렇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시청해보세요. 자, 바로 가보죠. 우선 물어볼게요. Would rather. 얘 잘 쓰시는 분, 난 영어 할 때 이 would rather 얘를 활용해가지고 영어를 쓴다. 손. 아마 거의 없을 겁니다. 제가 학생들한테 매번 물어봐도 손을 드는 학생을 본 적이 없어요. 그만큼 would rather는 우리한테 되게 먼 존재예요. 우리가 잘 안 씁니다. 왜 안 쓸까요? 이게 되게 이상하지 않나요? 분명히 원어민들은 많이 쓰는데 우리는 왜 안 쓸까? 명백한 이유가 있습니다. Would rather를 대체할 수 있는 아주 강력한 단어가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 바로 이 단어, want. 이 단어 때문에 우리가 would rather를 안 써요. Want 뭐죠? 원하다죠. 바라다죠. 굉장히 강력한 단어예요. 그리고 무척이나 유용한 단어입니다. 이 단어만 잘 알고 있어도 웬만큼 영어가 돼요. 혼자 먹고 싶어. I wanna eat alone. 파티에 가고 싶어. I wanna go to the party. 아, 참고로 want to는 wanna 이렇게 발음이 돼요. 안 말하고 싶어. I don't wanna say that. 안 사고 싶어. I don't wanna buy this. 쉽죠? 여러분들이 이 정도 문장은 매우 익숙할 테고 아마 잘 쓰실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것부터 먼저 기억하셔야 돼요. want처럼 would rather도 어떤 것을 원한다라는 에너지를 전달할 수 있다는 것.
뭐라고요? Want처럼 would rather도 어떤 것을 원한다는 에너지를 전달할 수 있다. 결이 굉장히 유사합니다. 즉, want를 쓰지 않고도 뭔가 제안할 수 있고 내가 원하는 것을 말할 수 있는 것, 그게 would rather의 쓰임새예요. 혼자 먹을래. 아까 혼자 먹길 원해. 이거는 원하였죠. 근데 혼자 먹을래는 내가 혼자 먹길 여전히 바란다라는 거예요. 근데 want라는 원하다라는 직접적인 단어가 없을 뿐입니다. 이거를 이렇게 표현해주면 돼요. I'd rather eat alone. 뭐라고요? I'd rather eat alone.
I'd rather be alone anyway. I'd rather be alone anyway.
파티에 갈래. 이것도 I'd rather go to the party. 뭐라고요? I'd rather go to the party. 이렇게 쓰면 되고요. 안 말할래. I'd rather not say that. Rather 뒤에 not을 쓰면은 이제 부정이 됩니다. I'd rather not say that. 안 말할래. 별로 말하고 싶지 않아. 이렇게 말할 수 있고요.
I'd rather not say. I'd rather not say.
이게 would rather의 쓰임새예요. Want처럼 어떤 걸 원한다라는 것을 좀 더 간접적으로 전하는 것. 우리가 would rather를 뭐뭐 하면 좋겠다, 뭐뭐 하는 게 낫겠다 이렇게 배워요. 그래가지고 위에 있는 문장들은 그렇게 해석하셔도 됩니다. 혼자 먹는 게 좋겠어. 파티에 가는 게 낫겠어. 상관없죠. 근데 would rather 자체를 그냥 한국어 뜻으로 좋겠다, 낫겠다 이렇게 외워버리면 또 안 나오는 거예요. Would rather는 어떤 걸 제안받았을 때 내가 좀 더 마음이 가는 거를 답할 때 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우리랑 같이 먹을래 아니면 혼자 먹을래? I'd rather eat alone. 아, 오늘은 혼자 먹을게. 집에 있을래? 파티에 갈래? I'd rather go to the party. 아, 파티에 갈래? 말할래? 안 할래? I'd rather not say that. 나 안 말할래. 말하고 싶지 않아. 살 거야? 안 살 거야? I'd rather not buy this. 안 살래. 안 사는 게 좋겠어. 이런 느낌이에요. 쉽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방금 전에 제가 물어본 것들 있잖아요. 이 제안한 거, 뭐뭐 할래? 이것도 would rather를 쓰면은 표현이 됩니다. 이렇게요. Would you rather eat together or eat alone? 여기에 이 문장에 would you rather를 do you wanna로 바꿔보세요. 이렇게 Do you wanna eat together or eat alone? 말 전달되죠? 엄청 익숙하죠? 우리 do you wanna만 썼잖아요. 왜? 쉬우니까, 익숙하니까, 잘 전달할 수 있으니까. 근데 이제 do you wanna 대신에 would you rather를 한 번씩 넣어보세요. 이렇게요. Would you rather eat together or eat alone? 이렇게나 결이 유사하니까 우리가 want만 쓴 거죠. 훨씬 쉽잖아요. 익숙하고.
I don't want to go to Grandma's. I'd rather stay here. I don't want to go to Grandma's. I'd rather stay here. I don't want to go to Grandma's. I'd rather stay here.
You want to come?
I'd rather stay with Bart.
You want to come?
I'd rather stay with Bart.
You want to come?
I'd rather stay with Bart.
앞으로 상대방한테 뭔가 제안할 때, 뭔가 원하는지 물어볼 때 would rather 써보세요. 이렇게요. Would you rather stay at home or go to the party?
음, I'd rather go to the party. Would you rather say that? I'd rather not say that. 다 해석되죠? 여기서 기억해야 될 두 가지 포인트. I'd rather로 답을 할 때는 내가 바라지 않는 거 혹은 내가 덜 바라는 것을 than을 활용해서 대답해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요. I'd rather eat alone than eat together. 그쵸? 같이 먹는 것보다 혼자 먹는 게 더 좋겠어. 같이 먹는 것보다는 그냥 혼자 먹을래. 혼자 먹는 게 좋겠어. 이렇게 전달할 수 있고요. I'd rather go to the party than stay at home. 뭔 말이에요? 집에 있는, 있느니 집에 있는 것보다 파티에 가는 게 좋겠어. 파티에 갈래. 이렇게 than을 활용해서 내가 좀 덜 바라는 것도 함께 써줄 수 있다. 그거 기억해 주시고요. 두 번째는 I'd rather not. 얘만으로도 대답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냥 안 할래, 안 갈래 정도로 쓸 수 있습니다. Do you wanna go on a picnic? Do you want 썼죠? 피크닉 가길 원하니? 이렇게 물어본 거잖아요. 이럴 때도 I'd rather not 하면은 아니, 안 갈래, 안 가는 게 좋겠어 라고 대답이 돼요. 우리 이럴 때 항상 I don't wanna 라고 대답을 했다라면은 한 번씩 I'd rather not 이렇게만 대답을 해보세요. 그 자체가 안 갈래, 안 할래, 안 가는 게 좋겠어 전달할 수가 있고요.
So read my mind.
I'd rather not.
So read my mind.
I'd rather not.
어렵지 않죠? 이제 여러분들은 want를 쓰지 않고도 제안을 할 수 있고 내가 원하는, 원하는 것을 말해줄 수 있습니다. 일상에서 쓸 수 있는 예문들을 좀 더 봐볼게요. 택시 탈래? 버스 탈래? 영작되죠? Would you rather take a taxi or a bus? 음, 택시 탈래? I'd rather take a taxi. 나오죠? Would you rather take a taxi or a bus? I'd rather take a taxi. 산책할까? 운동할까? 영작되죠? Would you rather take a walk or work out? 음, 산책보단 운동이 낫겠어. I'd rather work out than take a walk. Would you rather take a walk or work out? I'd rather work out than take a walk. 기다리실래요? 아니면 다음에 다시 오실래요? 이런 말 우리 쓸 일 많잖아요. 이제 이런 것도 영작이 된다라는 겁니다. Would you rather wait here or come back later? 뭐라고요? Would you rather wait here or come back later? 다음에 다시 올게요. 다음에 다시 올게요. I'd rather come back later than wait here. 그쵸? 여기서 기다리는 것보다 다음에 다시 올게요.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Would you rather wait here or come back later? I'd rather come back later than wait here. 마지막! 영쌤이랑 함께 공부할래요? Would you rather study with me? 대답은 여러분들에게 맡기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좋은 표현을 원어민들만 쓴다는 게 너무 아깝지 않나요? 제 학생들에게도 말했는데 저는 여러분들이 would rather를 활용해서 일상 대화에서 영어를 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은 몰라서 못 썼지만 이제 제 영상을 보니까 여러분들 알잖아요. Would rather는 want 대용으로 써줄 수 있고 그 에너지가 좀 더 약하다.
이것만 알아도 여러분들은 would rather이 훨씬 잘 이해가 되고 쓸 수 있게 될 겁니다. 앞으로 want를 쓰고 싶은 상황에 would rather를 한 번씩 써보면서 내 영어의 표현력의 다양성을 키워보세요. 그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은 영어 공부의 재미에 흠뻑 빠지게 될 겁니다. 꼭 여러분들의 예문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빠이빠이.